최근에 술을 먹었는데
아,
내가 술에 되게 약하단 말이야. 그냥 대충 마실 때 이슬톡톡 두 캔이 최대란 말이야.
응. 근데 이슬톡톡 두 캔이라고?
어, 주량.
아, 잠깐, 정신이 나갔는데? 구라치지 마.
<laughs> 진짜.
그런 애들이 대부분 술고래였어.
아니야, 나 진짜 못 마셔. 나 진짜 혼자 마실 때
막 맨날 술
나도 술 먹고 싶다.
나 소주 입에도 못 대.
먹을 때, 아니, 맨날 술 먹을 때, 어머, 저 향기만 맡아도 취해요. 이랬는데 존나 잘 먹고, 5병 먹고 막 그랬다고.
아니야, 나 근데 최근에 엄마 아는 분이랑 그 소맥을 마셨다? 한 4잔 마셨나? 4잔 마시고 집에 갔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야. 잠도 안 들고. 그래서 게임했어.
내잔? 어, 뭐야. 왜 게임해?
4잔. 그렇지. 잘 맞아준다.
오야!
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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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라인, 라인, 라인.
아, 너네 왜 힐 밴 맞아.
라인.
진짜 어이없다. 나 방벽 없으니까 채우고 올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 좀만 기다릴게.
뭐야, 너 누구야? 피 나와.
야, 우리 그냥 돌진하자. 애들이 다 죽였다.
그래? 그러자.
거기서, 거기서. 야, 아이고, 아이고.
얘나 선덕이 딸이에요.
뭐야, 이 새끼. 놀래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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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나 킬 못 먹었. 아, 먹었네.
와, 트레 존나 놀랬네, 미친.
잡았다, 이놈.
나는 아무리 흔들어도
트레.
한 대도 못 맞추고.
어이.
아이, 쓰레기야.
안 돼, 한조 죽었어.
우리 여기서 저 친구들을 기다리자. <laughs> 바보.
많이 때렸어?
없어요.
아니, 한 대도 안 맞았어.
진짜?
놀랍게도 한 대도 안 맞았어. 어. 때리는 타이밍 다 끝나고.
나, 왜 진짜 자는 것처럼 아무 말이 없어?
아, 잘 잤다.
너무 리얼리티가 강력한데?
아, 정말 잤어. 내가 수면할 때 잠깐 자는 그런 버릇이 있거든.
어디 트레 있는데, 어디지?
어, 이런.
아, 뭐야. 아, 맥크리. 뭐야.
그래,
<laughs> 자.
역시 로키가 있으면은 게임이 다 돼.
어.
너 궁 있지?
트레 2층. 어.
트레이서한테 1인궁 박을래 우리?
그래.
그래, 좋아.
그래, 좋아.
매우.
미안하다.
아!
미안하다.
안 돼.
쉣! 탱크궁 다 썼단 말이야!
잘.
미안하다.
<laughs> 탱크궁 다 썼는데.
재밌다.
What the fuck?
와, 맥크리. 팥집.
부럽다, 팟지. 방패 왜 안 들었냐고?
아니야, 방패가 깨진 거야.
어.
방패가 깨진 거야.
가자.
깨진 거 못, 그거.
나 방금 들었어. 팍 하고 깨진 소리가 들었어 내가.
위도 들었어.
들었어?
<laughs> 결국.
위도 있어 상대. 아!
아.
들었어? 아!
아.
살려주세요!
죽지 않아요. 야, 이 새끼야.
오케이, 좋아.
야, 이 새끼야. 자원봉사자 괴롭히지 마라!
<laughs>
어?
잘가.
어?
<laughs> 잘가.
아, 에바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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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이거.
아라시님 왜 날아다니지 못해?
날라리 요새 사람이 나 앞에 있어. 멀리 있는 사람이 없.
난 라인 딱 돌진할 때 3인칭 되는 게 너무 멋있더라. 역시 라인의 매력이야.
아, 디바 죽인다. 디바 죽인다. 디바 죽일 거야.
죽여!
이 자식아! 죽였당. 행복.
아이고.
이리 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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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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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어?
<laughs> 트레 내가 죽였지로.
트레 내려갔다.
아,
트레 존나 웃김.
트레 내려갔어. 수면 속으로.
트레 내가 한 번. 뭐야 얘. 왜 나대? 레알로다.
선정이 딸 컷!
고릴라?
아, 싫어요? 아쉬워라.
아, 라인 안 돼! 아니, 왜 자꾸 나가는 거야?
죄송해요. 돌진이 너무 좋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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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괜찮다고요. 나가라고요.
전혀 그런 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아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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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, 나가라고. 어? 뭐라고? 아니, 나 로키다. 아, 로키 잘해!
뭐야, 끝이야?
에이. 잘해, 잘해.
좋아, 좋아.
그러니까, <laughs> 다 먹네. <laughs>
쟤네, 아, 만약에 우리 로키가 보게라도 상대 쟤도 잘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. 쟤 누구냐? 에미야 모하니.
둔둔둔둔둔.
미야, 뭐, 헉?
어?
지금 뭐라 하신 거야?
<laughs> 이형 닉네임 무엇?
<laughs> 지금 뭐라 하신 거임?
<laughs>
<laughs> 하신 거임?
<laughs> 아, 닉네임, 아니 닉네임 무엇? <laughs> 아, 미친.
에이미. <laughs> 에이미.
아, 고통.
<laughs>
<laughs> 닉네임 씨. 닉네임 실화냐?
읽고 보니,
겐지 불쌍하다.
나 열받아. <laughs> 전판에 내가 내
나도,
내가 관전을 해줘야겠다.
개웃겨.
나 윈스턴 해볼까?
<laughs> 아니?
허. 공격인데 돌면서 말해.
형 괜찮은데 잘하시.
아니!
아니야, 잘했어, 잘해, 잘해. 여기 부실골 아니야? 아, 골프다네.
골프다. 하라고 해요.
그냥 해.
뭐 어때? 안 돼.
방장님 갈 거니.
간다는 게 아니라 관전할 거라고. 다음 판에. 그러니까 사람 빠지면은 또 내가 들어가는 거지.
안녕.
안 돼.
일단 이 판 끝날 때까지 기다리다 보면은 저쪽 팀에서 한 명쯤 나갈 것 같거든요. 예를 들어 로메오라든가 에미야 원이라든가.
<laughs>
아니야, 에미는 있을 거야. 지금
맞아,
그래?
잘하고 있잖아.
에민.
예나가 나갈 것 같아, 내 생각엔.
<laughs>
로키님 너무 양악하면 안 돼.
삐롱님 뭐해요?
에미 내 친구래.
Thank you.
아, 많이 맞아줬고.
맞았어. 충분히 맞았어.
아.
아, 왜 다 투명인가? 뒤겐지, 뒤겐지. 아이고, 잘했다.
많이 맞았다. 기즈백.
너무 아파. 너무 아파.
괜찮아요. 힐은 빵빵해.
저 방벽 깨졌어요.
네.
자리아는 깨졌어 그냥.
오. 오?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어? 어?
오, 로미오.
띠.
네.
나 궁이 있어.
거점에 뭐야?
손보라, 손보라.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
앞으로 오실? 앞으로 오실?
내 이름은 왜 로미오인가요?
죄송함, 죄송함. 제가 감.
죄송한데 저 궁 있거든요. 얘네 같이 들어올 거야.
네.
좋아.
좋았어.
짜릿해. 항상.
짜릿했지.
<laughs> 아, 뭐야, 그거.
아, 잠깐만.
아, 일어났어?
우리 트레
아, 끝났어.
아, 그래.
살리는 게 웃고.
너무 짧은 거 아니야? 야, 나 궁 있다?
길게.
너 어디까지 가? 빨리 돌아와.
<laughs>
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빨리 돌아와.
나 궁 있다? 어.
야, 됐다, 됐다. 이거 박으면 돼, 박으면 돼, 박으면 돼.
에? 아, 하나밖에 없는데?
아, 보이면 박으라고, 보이면.
어. 야, 너가 박으면 된다 했잖아.
아니, 보이면 박으라고, 보이면.
이겼네, 근데. 역시 딜러가 잘하면 탱커가 더 얹어도 돼.
<laughs> 다 죽였다!
<laughs> 예.
<laughs> 양아치다, 나는.
학살이다, 학살이다, 이거.
거점에 뭐 있다, 거점에 뭐 있다.
자, 쟤네가 해결할 거예요.
<laughs> 죄송, 궁 썼지, 솜브라.
<laughs> 어.
야, 라인 궁 있어, 이 바보야.
야, 일로와! 한 번 더 짜릿함 느껴! <laughs>
너무 짜릿해. 항상 새로워. 우리 틀에 짝꿍. <laughs> 둘이 다 알았어.
짜릿함을 느껴!
<laughs>
우리 다 하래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짜릿함을 느끼란 말이야.
너무너무 좋아. 또 공찬다.
하고!
아니야, 없어, 아직.
없다고 하지?
나,
아, 너무 짜릿해.
좋았어. 항상 새로워.
앞으로 가, 앞으로.
아, 죽었구나. <clears throat>
<laughs> 겐하.
아, 아,
겐하.
우리 다 틀렸네. 다른 애가 나갔네.
그러게나 말이야.
와.
이런.
아이고. 네. 잘 잡았어.
<laughs> 죽었다.
나도 죽겠다. 나도 죽겠다. I'm gonna die, baby.
<laughs>
라이 던지.
아니야, 트레가 그 펄스 썼길래 모아준 거야, 사람.
야, 괜찮아. 야, 괜찮아. <laughs>
돌진해서 <laughs> 한 곳으로 모아준 거.
야, 괜찮아. 우리 잘했어. 우리 잘했어. 그거 알아? 한 번 더 짜릿함을 느낄 준비가 된 거 알아?
당연하지. 아, 못하겠다.
아! 아!
메르시니!
응, 살려.
오케이, 오케이. Thank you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자리야 방벽 너무 좋다.
트레 소리 났는데?
진짜
우리 트레인가?
아, 나 행복하다. <laughs>
이게 오버워치지. 쟤 맥크리 할 줄 모르네.
그렇지.
섬광도 못 맞추고. 아유, 정말.
<laughs> 아, 너무 즐겁잖아.
아, 캔디 있네.
내가 좀 이따가 짜릿함을 느끼게 해줄게.
아, 나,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래.
알았어. 어때? 잘 채워줬어?
잘 쳐줬어.
어, 좋아, 좋아.
짜릿해.
나는 죽어.
근데 우리 좀 줘라!
<laughs>
아!
아, 나 죽는다.
<gasps>
자리야 죽는다, 안 돼.
라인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다니.
어?
<laughs>
자리야가 잘 모아주고 방벽 좀에서 때리려고 하면은 재밌어.
아.
프리를 넣어. 이도.
피해.
<laughs>
아, 아이고.
썩 꺼지지 못해? 우리 화물에서? 힐 주세요.
에,
아,
댓글이 석양 있어요?
오, 우리 자리야 힐 줘야 돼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라인 잡고 팩 먹고 저 갈게요.
밀렸어, 밀렸어, 밀렸어.
아, 저 간다. 갈게요. 아, 계속, 저 그냥 갈게요. 저 그냥 갈게요.
쟤 뭐 하는 거야?
아니, 그냥 내가 살고 싶어서 묶어놓고 도망쳤어.
이씨.
어차피 얘 때려서 궁채하면 될 것 같으니까.
나도 심심했어.
이제 제대로 할게.
와!
뭐 하는 것이.
어, 게이지 100이다.
나이스.
아이고, 힐 밴, 자리야, 힐 밴. 뭐야, 힐 밴이 이렇게 빠지네? 신기하다. 아싸, 내가 먼저 썼다.
미초다리, 딜 미초다리.
아, 끌고 나서 썼어. 망할 새끼들. 어떻게 저렇게 치사하게 살 수가 있지?
그러게란 말이야. 핫! 데미지가 안 들어와.
나이스!
아, 너무 행복해. 라인이 이렇게 재밌는 거라니.
가잖아.
아, 좋았어.
아이고, 하강 방금 흥견했다.
잘했어.
자기가 만드니?
자기, <laughs>
<laughs>
왼 자괴감?
자기가, 자기,
야, 나 행복한데?
나도,
나이스 샷.
자기. 맞았니, 내가?
응. 40 다 맞았는데?
오케이.
야, 짜릿한 준비해. 짜릿한 준비해.
오, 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.
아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, 이건 안 돼.
힐 줘야 돼.
힐 줘야 돼, 힐 줘야 돼.
오, 김호령 밥상이잖아?
어?
어, 겐지 개피. 나 또 궁 있어.
까비.
나이스.
못 잡았어.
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쟤 뭐냐? <laughs> 왜 들어와?
아유.
라인 망치 쓴다. 오! 선망치 멋있어.
<laughs>
멋있어, 선망치.
전망치, 전망.
야.
즐거워.
<laughs> 라인 불타는 것 봐. <laughs> 라인 개잘해.
<laughs> 아이, 개 잘해.
나 딜 은이야.
<laughs> 나 딜금이야.
아이, 진짜 개,
<laughs> 라인 자리야, 쌉캐리.
<laughs> 아, 이거 봐봐. 딱 방벽 들었는데 이거 사라졌어.
이건 어쩔 수 없어. 어? 띠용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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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?
와.
야.